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정말 힘들었던 시절에 저를 살게 해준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인스타에서 상담을 받게 되면서도 알게 되었는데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힘든 시기를 겪게 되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우울감을 느끼시더라고요. 저도 한 번 우울감에 빠지면 막 세상이 다 끝날 것 같은 기분을 반복적으로 겪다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나에게 맞는 상담사를 찾아서 상담도 받아보고 심리 자격증도 취득하면서 심리 공부도 했다가 마침내 힘든 일이 찾아와도 병원이나 약의 도움 없이 스스로 평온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이런 불안함, 우울함의 주요 증상은 답답하고 활기가 없고 걱정스럽고 무능함을 느끼며 나를 비관하고 허무한 감정을 느낀다라는 정의가 있는데요. 결국 이런 우울, 공황, 불안은 나에게 찾아오는 해결의 신호였더라고요. 현재 상황이 좋지 않거나 해결되지 못한 과거의 감정들이 쌓이게 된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잠시 김미경 선생님의 말을 빌려오자면 우울하다는 것은 잠재된 에너지가 그만큼 강력하다는 반증이다. 지금 우울감으로 사는 것이 힘겹다면 그것은 내 멘탈이 약해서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커가는 동시에 인생에서 너무나 소중한 질문을 하는 중인 것이다. 에너지 방향을 돌려 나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니 믿자. 인데요. 저는 힘들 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바닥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걸 바꿔서 이야기하면 바닥에서 내려갈 곳이 없으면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은 거더라고요. 부정감정이 심하게 느껴질 때는 지나갈 감정이 또 나를 찾아왔구나 하면서 느껴주니까 감정을 관찰할 수 있게 되면서 쌓였던 것들을 해소시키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힘든 시기를 이길 수 있게 해준 습관 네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어떤 말을 자주 듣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뀐다 인데요. 자주 듣는 말이 씨가 되어 자라나고 가까운 사람과 닮아가게 되니까 인간관계에서 자주 듣는 말이 내 인생을 바꿀 정도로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특히 회사나 집같이 자주 봐야 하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갑자기 환경을 바꿀 수도 없는 노릇이라서 난감하더라고요. 상대방의 말과 행동으로 내가 반복적으로 힘들어지면 정신건강뿐만 아니라 몸 건강까지 나빠지더라고요. 제가 힘들었던 당시에 모든 건강이 최악이었는데 지금은 수치 하나 안 틀리고 완전 건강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몸에 영향을 줄 만큼 정신건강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그때부터 내 상태가 심각해지기 전에 건강하지 못한 내 주변 상황을 내가 유연성 있게 대처해야겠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힘들지 않으려고 마음을 정화시킬 수 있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상대가 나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려는 말과 행동을 할 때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내가 절대 힘들어지지 않기로 했어요. 상대방은 아무렇지도 않게 잘 살고 있는데 나 혼자만 힘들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저 나와 살아온 방식이 많이 다른 사람이구나, 표현 방식이 부족한 걸 보니 힘든 결핍이 있구나 하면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어요.
대화가 안 통하거나 좋은 관계로 지내기 힘든 사람에게는 더 이상 에너지를 소모시키지 않았어요. 부정적인 기분을 반복적으로 느끼게 되면 부정적인 생각이 습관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만큼 안 좋은 일도 계속 연달아서 일어나더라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기에도 짧은 인생인데 내가 원하는 사람과 환경을 잘 선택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서서히 독립을 준비했어요. 혼자만의 시간을 더 소중히 사용하면서 취미를 하나씩 만들고 저의 가치를 키워나갔어요. 핸드메이드 제품처럼 정성 들인 물건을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내가 소중하게 대해질 수 있게 좋은 습관을 만들고 긍정적인 말을 많이 들려주면서 좋은 사람을 만들어 갔습니다. 두 번째는 담백한 일상을 유지하며 위로하기인데요. 저의 감정을 계속 관찰해보니까 신기한 점을 발견했는데 슬프거나 자극적인 음악, 책, 사람, 영화 같은 것들이 우울감과 공황을 유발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우울과 공황이 잠잠해질 때까지만 가볍고 즐거운 것들을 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가벼운 에세이 책으로 긍정적인 마음을 심어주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작가분들의 시련을 해결하는 부분에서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어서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힘들 때 많은 도움을 받았던 책은 이 위로의 책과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입니다. 첫 번째 위로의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무너져도 괜찮다. 상처받아도 괜찮다. 엉망진창이 되어도 괜찮다. 이 빠진 찻잔이 되어도 괜찮다. 사연 있는 멋진 사람이라는 뜻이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좋아해서 이 구절이 너무 위로가 되고 좋더라고요. 저는 직장 다닐 때 이 위로의 책을 하루에 오 페이지에서 십 페이지씩 정도 짧게 읽을 때도 있었는데 그때 힘든 마음을 해소시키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렇게 작게 시작했는데 어느새 일 년에 백이십 권을 읽는 뿌듯한 경험을 하기도 했는데요. 책도 나랑 맞는 책이 있고 맞지 않는 책이 있어서 저는 책을 고를 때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앞에 몇 장을 훑어보고 저랑 맞는 책을 고르는 편이에요. 두 번째 추천책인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인상 깊은 구절은 토끼는 달리기를 잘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토끼가 날기 수업을 받으면 지적으로 좋은 경험이 될 거라 말합니다. 불쌍한 토끼는 날기 위해 나무에서 뛰어내리다가 결국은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토끼는 잘하는 달리기조차 A가 아닌 C를 받게 되고 노력을 인정받은 덕에 날기에서 D를 받습니다. 저는 이 구절이 과거의 저의 이야기 같아서 위로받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 세 번째는 신체에 집중하는 습관으로 건강 유지하기입니다. 먼저 명상이 저에게 공황, 우울, 부정적인 감정을 치유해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좀 산만했던 편이라서 가만히 앉아있는 명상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명상을 짧게 하고 대신에 꾸준히 해봤는데 신기하게 과거의 저의 더러운 성격이 부드러운 성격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신경 쓰이는 일이 생겨도 그럴 수 있지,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힘든 일에 덜 심각해지니까 정신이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신세계였어요. 명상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땐 혼자 조용한 곳에 앉아서 그냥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콧구멍의 바람이 왔다 갔다 스치는 느낌에 집중하니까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처음엔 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지? 근데 알고 보니 그게 마음을 정화시키는 과정에서 오히려 좋은 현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다시 느낌에 집중하는 걸 반복했는데 코끼리 앱이라는 명상 입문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운동도 마찬가지로 신체에 집중할 수 있고 도파민으로 인지 능력을 상승시켜서 정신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저는 요즘 날씨도 너무 좋아서 따릉이 자전거를 자주 이용하고 있거든요. 한강길을 따라서 타고 나면 생각이 정리되고 긍정적인 기운이 채워지는 게 너무 좋아서 한 달 정기권으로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가끔 산책 나가서 나뭇잎 사이로 부는 샤한 바람 소리도 듣고 자연을 통해 비타민 D와 에너지를 채우기도 하면서 자연은 인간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라는 감사함을 느낄 수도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부정을 비우고 긍정을 채우기인데요. 제가 이 시크릿 책을 예전에 학창시절 때 친구에게 선물을 받았었는데 이 책의 구절을 빌려오면 인생을 전환하기 위해 감사한 일들을 목록으로 작성하면 에너지가 바뀌어 사고방식도 바뀌기 시작한다. 목록을 작성하기 전에는 부족한 점들에 초점을 맞추다 작성하고 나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실제로 기록으로 부정을 비우고 감사일기로 긍정을 채우면서 원하는 일을 이루는데 큰 도움을 받았어요. 바로 이루어진 건 아니고 딱 일, 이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느꼈던 감정을 기록해 놓으면 아, 내가 이럴 때 고통을 느끼는구나 하면서 나를 알아가면서 감정을 해소시킬 수 있었고요. 또 내가 행동한 것을 기록해 놓으면 아, 내가 이런 노력들을 해왔구나 하면서 나를 인정하면서 성취를 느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기록하는 습관이 나의 자존감을 올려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최근 제가 감사일기를 쓰면서 비를 막아줄 수 있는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걸 썼는데 이게 억지로 감사하려고 쓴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진심으로 쓴 거거든요. 최근에 인도에 명상을 배우러 갔다가 목적지가 너무 멀어서 첫날은 공항 근처에 숙소를 잡았는데요. 아고다 후기에 좋다고 해서 갔는데 호텔이라는 곳의 벽이 진짜 판자로 대충 붙여져서 구멍이 막 다 뚫려 있고 무역하는 근처였는지 큰 트럭이 지나다닐 때마다 집에 땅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제가 과거에 어떤 시기에는 집이 없어서 시골 비닐하우스에서 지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귀뚜라미 소리라도 들으면서 잘 수 있었는데 또 여기는 벽이 다 뚫려서 차들이 빵빵거리는 경적 속에 있으니까 도로 한복판에서 자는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경험을 좋아합니다만 어, 여행지에 따라서 지붕이 있는 한국의 일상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감사한 감정이 진짜 중요한 이유는 원하는 인생을 이루었을 때 느끼는 감정이랑 이루기 전에 미리 감사함을 느낄 때랑 비슷한 감정이라서 확언 효과를 준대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이 원하는 것을 빠르게 이룰 수 있게 하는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우울과 공황은 내 인생을 발전시키기 위한 성장통이다. 힘든 시기를 좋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부정적인 것에 감정을 소모하기보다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환경을 선택하기. 두 번째는 담백한 일상을 만들고 복잡한 감정을 없애기. 세 번째는 신체에 집중할 수 있는 명상이나 운동으로 건강한 정신습관을 만들기. 네 번째는 기록으로 부정감정을 비우고 감사일기로 긍정을 채우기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